네, 이 종목 분석 한국파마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파마는 자체 R&D 개발을 통해서 정신신경계, 순환기계 이런 처방의약품을 제조 판매하는 제약사죠. 자, 한국파마가 오늘 강세를 보였습니다. 네, 21%의 급등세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국파마도 강세를 보였고, 현대바이오도 오늘 강세를 보였죠. 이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가 오늘 시장에서 급부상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대바이오도 니클로사마이드 기반 코로나19 치료제 효능을 검증한다는 실험에 들어갔다라고 밝혔죠. 이 관련돼서 강세 모습을 보인 상황이고, 한국파마 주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관련돼서 강세를 보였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주체별로 매매 동향 볼까요? 네, 한국파마가 기관과 외국인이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최근에 외국인은 많지는 않습니다만 기관이 35,000주에 순매수가 들어왔고, 자, 개인은 매도가 나왔습니다. 네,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된 상황이고, 2021년 올해 1월 11일부터 <clears throat> 네, 1월 19일까지 약 4배 가까이 주가가 급상승했던 모습이었죠. 하루 거래 정지 이후에 주가는 급락했습니다만 다시 오늘 강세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주요 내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로나19 치료제 개발을 위한 임상 2상이 완료됐다고 발표를 했죠. 네, 제휴사인 제넨셀이 인도에서 진행한 코로나19 신약 치료제 개발을 위한 임상 2상 완료가 나오면서 오늘 강한 상세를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관련돼서 시장에서는 선 반영된 측면이 강하죠. 코로나19 경증과 중증도 환자 대상으로 95% 이상의 높은 회복 효과가 입증된 상황이었고, 이 관련돼서 이 제넨셀과 한국파마가 이 개발과 생산에 대한 MOU를 체결을 했었죠. 자, 이 관련된 모멘텀이 이전에 한번 상승세를 크게 보였던 모습이었고, 자, 현 주가 수준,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valuation상으로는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2020년 시작 기준 PER 160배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 뭐 코로나19 관련주로는 상대적으로 좀 고평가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 볼까요? 네, 최근 급락 이후에 21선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1월 21일 거래량 터진 이후 매물이 출회됐었죠. 자, 이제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여러분들이 참 궁금할 부분인데, 자, 종목별로 기술적 분석을 이용한 대응 전략이 현 시점에선 상당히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 어떻게 대응할지는 여러분들이 저희 레드시그널 들어오셔서 본 방으로 무료톡방 들어오시면 제가 바로 이 관련된 매매 시나리오 여러분들께 제시를 해드릴 테니까 많이들 들어오셔서 이 관련된 유튜브 영상 보시고 들어와서 매매 전략을 좀 알고 싶다라고 언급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또한 여러분들이 투자하는데 수많은 경험을 갖고 있는 저와 함께 투자를 한번 해보시는, 주식 매매를 해보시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는 이 시장에서 어떻게 주식을 매매해서 수익을 내는지를 경험하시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0월부터 1월까지, 오늘은 이번 달에 2월이죠. 네, 수정하겠습니다. 2월까지의 수익률입니다. 오늘 2월 2일이죠. 이틀 됐네요. 네, 지속적으로 수익을 창출하면서 VIP 회원과의 어떤 수익률 향연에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들 들어와셔서 투자에 참고해서 도움받기 바라시고요. 종목을 추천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일련의 과정들이 항상 기본적인 어떤 그 분석과 또 기술적인 이런 분석을 염두에서 여러분들 종목 추천이 나가고 여러분들께 제시하고 있으니까 많은 투자 참여를 통해서 건전한 투자 수익률은 어떻게 창출하는지 여러분들이 경험을 해보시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도움되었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누르시고요. 지금까지 레드시그널의 강정헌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